제품 기능을 이용하여 효과적이고 더욱 편리하게 여름을 보내세요.
혼용운전이란 한 대의 실외기에 2대 이상의 실내기가 설치된 경우 실내기가 서로 다른 운전으로 동작할 경우 표시해주는 기능으로 고장이 아닙니다. 주로 초여름의 냉방운전, 초겨울의 난방운전과 같이 운전을 변경 사용하는 시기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에러가 표시된 해당 실내기의 운전을 변경해주세요.
예를 들어 A 실내기는 냉방운전, B 실내기는 난방운전 시 혼용운전 에러 표시 또는 유선 리모컨에 E161이 표시되거나 실내기 표시창에 물방울 모양의 제상 램프와 선풍기 바람날개 모양의 송풍 2개가 깜빡거립니다. 모델에 따라 운전 표시 녹색 램프와 선풍기 바람날개 모양의 송풍 램프 2개가 깜빡거립니다.
조치 방법은 에러가 표시된 비실내기를 리모컨의 운전 선택 버튼을 눌러 냉방 운전으로 선택해주세요. 중앙제어기가 설치된 경우 냉난방 선택 스위치 확인이 필요합니다.
잠금이 표시되고 리모컨의 버튼을 눌러도 동작되지 않을 경우 고장이 아닙니다. 잠금 기능은 어린이의 장난을 막고 설정한 기능들이 변경되지 않도록 잠그는 기능입니다.
유선 리모컨의 확인 버튼을 5초간 눌러주세요. 유선 리모컨에 잠금이 표시되고 버튼을 눌러도 기능이 동작되지 않습니다.
잠금 기능을 해제하려면 확인 버튼을 다시 한번 5초간 누르세요. 리모컨에 필터 세척이 표시되거나 제품에 필터 램프가 켜져 있는 경우 고장이 아닙니다. 제품이 일정 시간 가동 시 표시되는 기능입니다.
먼지 거름 필터를 청소해주세요.
청소 후 리모컨의 필터 리셋 버튼을 눌러주세요. 필터 세척 표시등이 꺼지고 다음 세척 시기가 되면 다시 켜집니다.
필터 표시등에 불이 들어오지 않는 경우에도 먼지 거름 필터를 청소한 후에는 반드시 필터 리셋 버튼을 눌러주세요.
유선 리모컨의 모든 설정 상태를 초기화하는 기능입니다.
리셋 버튼을 5초 동안 누르세요. 설정된 현재 시간 및 주간 예약이 모두 지워집니다.
리셋 버튼을 눌러 설정된 주간 예약을 초기화한 후에는 복구할 수 없으므로 주의해서 사용하세요.